오늘 학원에서 애들이 떡 줬어요. 학교에서 떡 만들었다고 떡 줬는데 예쁜 거 주겠다고 골라줬어요.
일어나자마자 얼추 준비를 끝냈고요. 이제 가방 챙겨서 카페 나가서 출근하기 전에 공부 조금 하다가 갈 건데 오늘은 이 엄청 큰 거 가끔 간식 챙겨주면 애들이 좋아해서 뭐 대용량으로 사서 나눠주곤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초코파이. 인간적으로 날이 너무 추워졌어 갑자기. 대박 시골 같은 집. 웬만하면 다 걸어서 다닙니다. 사실 버스 타러 가는데도 십 분은 걸리고 버스 배차 간격도 길기 때문에 그래서 너무 많이 걸어 다니니까 웬만하면 양산 쓰고 다녀요. 얼굴 너무 많이 타고.
쓰면 그럴 수 있죠. 왜 그렇습니까?
아, 그걸 정말 보여줘. 뭐야?
오늘 간식 줄게.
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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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
간식 끝나니까 불
감사합니다. 나이스.
먹으면서 해도 되는데 대신 쓰레기 잘 버려야겠지?
아, 쓰레기는 뭐
나 김유진 같이 버려야겠다.
모르는 거 모르는 거 모르는 거
오세요.
모르는 게 많아?
모르지 말할 수도 있지. 왜 그래?
너 돌멩이야?
뭘 모르겠어.
자, 얘랑 얘를 모르겠습니다.
앉아.
네.
자,
기르는 식물의 키를 매달 일 일에 재어 나타낸 표입니다.
네.
표를 보고 꺾은 선 그래프를 그릴 때 그래프의 변화가 이전 달에 비해 가장 큰 게 언제니?
어, 이, 뭐였더라? 그 다음 옆에서?
어, 옆에 수가 얼마나 커졌는지 봐야 한다 했죠?
네. 가장 커진 변화는
자, 우리 하나씩 보자.
우리 삼월에서 사월 몇 센치 커졌어요? 삼월에서 그쵸, 일 센티미터 커졌어요.
일 센티미터 커졌습니다.
사월에서 오월 몇 센치 커졌어요?
삼 센티미터?
삼 센티미터 커졌어요. 여기는 이 센티미터.
이 센티미터요.
자, 여기는
이, 아니, 이 센티미터구나. 이 센티미터요.
어 그러면 사월은 이전 달에 비해 일 센티미터 컸고요.
네.
오월은요 이전 달에 비해 삼 센티미터 컸고요. 유월은 일 센티미터, 칠월은 이 센티미터, 팔월은 이 센티미터 컸어요. 그러면 이전 달에 비해 가장 많이 큰 달 언제야?
오월?
그치, 오월이 이전 달에 비해 몇 센티미터 컸어요? 삼 센티미터 컸죠.
이 센티미터.
그럼 답은 몇 번?
이해했어요?
네.
응, 자리 가서 하자.
아, 어디에서요?
오늘은 꺾은 선 끝낼 수 있겠네.
안 꺼집니다.
아니, 할 수 있어요.
오.
다각형 나가면 참 좋겠네. 퇴근하고 집 갑니다.
자기는 공부 열심히 하는 걸 좋아한다고. 안 하면 자기랑 안 만나고 싶은 건지 자기는 열심히 많이 시키는 주의.
너무 킹받아서 이거 사러 왔어. 진짜 삼겹살 같아. 배고프다.
꼬질꼬질해지고 있어.
아빠가 이거 열 박스 팔라 그랬어, 열 박스.
고구마요?
어. 사람들 좀 주게.
맛있겠다.
응.
이런 건 속이 얼마 없겠어. 저 맷돌 호박이.
예쁘게 생겼어요.
근데 할머니가 거무튀튀한 것도 하라 그래서 하고 있어요. 근데 사실 뭐가 뭔, 뭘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.
뭐 해야 되는지 몰라? 이 정도, 이 정도 약 올른 거. 이거 다 빨개져 이건.
그런 것도 따고 있어요. 고추천지, 고추천지.
근데 이 좋은 거는 만지면 단단해.
응. 그래요?
응. 이런 건 다 불고 안 불른 건 버리고.
내 인생에 고추를 이렇게 많이 따는 날이 올 줄이야.
약이야 그거. 보약.
열매가 아니라요?
열매인데 보약이라고. 그런 게 다 좋은 거야. 자연에서 나오는 거.
그냥 먹어도 돼요?
응.
까마종. 먹어보겠습니다. 뭔가 방울토마토 같은 맛이 난다. 아닌 것 같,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얘는 어디서 자라는 거예요? 노각에서 자라는 건가?
아니야.
쪽파라니 킹 받는다. 아무것도 아닌 줄 알았는데. 농촌 체험 온 것 같아요.
저거는 가지? 복숭아? 복분자까지. 그리고 할머니가 방금 방울토마토 따주셨어요.
우와! 어떻게 이렇게 매달아 놨어요?
바늘로 꼬맸지 뭐 바늘로.
우와, 신기하다.